TYM K 사십팔 트랙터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공일공 삼삼삼구 사사오사. 판매물품 TYM K 사십팔 트랙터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 경북 구미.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자 안만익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이천이십사 년 식식 칠십사 시간 운행한 신차급 트랙터입니다. 엔진 미션 오 년 품질 보상입니다. 저상형입니다. 작업기는 이동식 로타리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사용하시는 용도에 잘 맞으신지 신중히 생각하시고 직접 오셔서 시운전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판매가격 이천백오십만 원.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삼삼삼구 사사오사. TYM K 사십팔 트랙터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